제목 소녀시대 수영 살찌려면 어떻게 해야지 망언. <laughs> 예능 프로그램 일요일이 좋다 빅토리에서는 소녀시대 수영과 유리, 서현이 몸매 감정단으로 참여했다. 이날 수영은 자신의 몸매 관리 비법에 대해 24시간 숨쉬기 운동이라고 망언을 했다. 개그우먼 김지선은 수영의 몸매 망언에 수영이 숀리에게 살찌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고 묻더라 라고 폭로했다.
아, 일단 키가 크기 때문에 수영 씨는 살이 좀 쪄도 별로 표가 안 나죠.
네. 저는 살이 찌면은 얼굴부터 찌는 스타일이에요.
아, 그 화면에 그런 표시가 확 나는데 얼굴은 일단 조금만 살쪄도 확 보이잖아요.
그래서, 음, 네. 그래서 살이 찌면, 네, 몸이 쪄야 되는데 또 먹으면 얼굴이 찌니까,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살찌면은 어떻게 해야지라고 해서 대답하시는 게 매일매일 라면을 먹고 피자 먹고 막 이렇게 하고 자보라고 밤에 그렇게까지 먹어보라고.
몸이 쪄야 되는데, 아, 예, 예, 네.
근데 그렇게 하면 또 얼굴이 예, 퉁퉁 부어서 제가 또 잘 붓고 얼굴이 잘 찌니까 그것도 그거대로 스트레스더라고요.
퉁퉁 보여. 예, 네,
근데 얼굴이 찔 때까지 찌고 그 다음부터 몸이 살이 찌기 시작하면 <laughs> 그래서 참 운동으로 어떻게 좀 쪄볼까라고 해서 그때 숀리 씨한테 물어봤던 거거든요.
예, 어우. 예, 네.
네.
서현 씨하고 태연 씨는 이런 고민 공감하세요? 이런 적 있었어요? 살 쪄보려고?
어, 저는 원래 먹으면 찌는 타입이라서 저도 원래 계속 데뷔 초반 때는 되게 관리를 열심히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너무 바쁘고 스트레스 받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먹어요, 그냥.
체질이 변했어요.
예, 놓게 되더라고요.
예.
근데 또 이게 어느 순간 너무 바쁘게 스케줄을 하다 보니까 저절로 빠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어지러울 정도까지 빠진 적이 있었어요.
오, 예.
작년에.
서현 씨는 어떻게,
저는 저도 수영 언니랑 비슷한데요. 얼굴로 <laughs> 젖살이 전 아직 많이 있어가지고 몸에 비해서 얼굴로 좀 살이 가는 편이어서 저도 좀 관리를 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아, 몸으로 가요.
저는 몸으로 가요.
근데 차라리, 차라리 두 개 중에 하나를 따지면 태연 씨처럼 몸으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의상으로 조금 커버를 할 수 있는데, 얼굴로 가면은 이걸, 몸을 완전히 마르게 한 다음에 얼굴이 화면에 그냥 적당하게 나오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아주 비정상적으로 뭐 말라야 되기 때문에 힘들더라고요, 그런 게.
그죠. 음, 네. 네. 그래서 저도 저 나름대로 스트레스, 망언이 아닙니다.
네. 네, 맞아요. 예.